안녕하세요. 이렇게. 둘, 셋.
나야 우리 네.
안녕하세요.
박한 첫돌 축하해.
가만히 있게. 모자 한번 다시 확인해 주세요. 자, 그대로 유지. 시선 엄마 카메라 한번 봐주세요. 엄마 카메라 보여줄까? 그대로 유지.
자, 다시 한 번 더.
자, 아버님 일로 잠깐 오세요. 우와, 엄마 아빠 카메라 볼게요. 하나, 둘. 조금만 더 앞으로. 자, 집중. 우리 애기 컨디션이 안 좋기 때문에 빨리 찍을게요. 자, 앞에 좀 봐주세요. 보고 계세요. 하나, 둘. 좋습니다. 하나, 둘, 미소. 옳지. 자, 앞에 봐주세요. 유지, 하나, 둘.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내려가 주시면.
예. 거기 끝에, 거기 끝에. 안녕하세요.
넌 두 줄로 나타났지. 콩알보다 더 작았었지. 심장 소리 듣고 심장 터질 듯 했지. 100년 동안 든든히 지켜줄게. 동그란 눈, 귀여운 코, 그대 아주 꼭 닮았어요. 그렇게 와주었지. 고마운 너. 신이 준 선물 나의 보물 바로 너. Oh my baby.
한 여기 있는데.
나만 믿어.
아니, 옥하그.
엄마 너를 누구보다 알고 있죠. 엄마 맘에 속 들게 지켜줄게. 엄마 맘에 속 들도록.
오늘 주인공 가족입니다. 한이 가족 입장. 위에서 네, 최신형이라 위에 뚜껑이 없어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고요. 이렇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 하객들께 인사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바쁜 달인데도 이렇게 직접 찾아와 주셔서 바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거밖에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첫돌 축하합니다. 첫돌 축하합니다. 우리 아기 첫 생일 축하해. 축하합니다. 예!
오늘 생일 축하 이후에 선물 주는 걸 우리 어머님 아버님께서 특별히 준비를 하셨습니다.
애를 즐겁게 해줘야 되잖아. 그렇게 물면 안 되고.
보통은 뭐 공정성을 부여하겠다. 어떻게? 퀴즈로서 직접 문제를 뽑아주셨습니다. <laughs> 여기 정답이 있기 때문에 <laughs> 제가 보여드릴 첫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한이가 가장 좋아하는 장난감은 무엇일까요? 자동차 땡!
버스 자동차.
땡!
네, 한 타요. 그리고
뭐예요?
정답입니다. <laughs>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이가 태어날 때 몸무게는 몇 킬로였을까요? 3 소수점 두째 자리까지. 땡! 네, 한 3.56 땡! 힌트 더 드립니다. 방금 3.56 하셨죠? 3. 아까 65 하셨죠? 85 하셨죠? 그 사이 3.58 정답! 야, 어떻게 맞추셨는지요? 강 이번 문제는 객관식입니다. 자, 특기가 있습니다. 한이의 특기가 아닌 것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1번 여보세요 하기, 2번 인사하기, 3번 아빠 얼굴 때리기, 4번 엄마 핸드폰 뺏기, 5번 장난감 던지기, 6번 강아지 간식 주기. 자, 이 중에 하나가 정답입니다. 네, 2번 땡! 아버님?
6번.
6번이 뭐였죠?
강아지 간식 주기.
정답입니다! <laughs> 네, 강아지 간식 주기는 특기가 아니에요, 그죠? 네, 특기가 아니고. 어머니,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정답 맞춰주셔서 thank you so much. <laughs> So much. 요거는 여러분들의 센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인공 우리 한이는 누구를 닮았을까요? 요건 넌센스이기도 하고 뭐 센스가 있으면 뭐 맞춰요. 어머니? 할아버지. 할아버지 땡! <laughs> 엄마 아빠 땡! 차은우 정답! <laughs> 아니, 생각해보세요. 누가 왜 뻔한 엄마 아빠 할아버지 닮은 당연한데 누가 그런 문제를 또 센스 있잖아, 눈치 있잖아. 차은우 딱 지금 솔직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잘생긴, 지구 우주 통틀어서 가장 잘생긴 우리 차은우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지금부터 아버님을 이기는 겁니다. 아버님을 이기는 거. 자, 가위바위보 할 거고요. 이기거나 비기면 들고 계시면 됩니다. 우리 참고로 말씀드리면 우리 주인공이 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렇게 막 거짓말하고 막 이렇게 그런 거 보여주시면 안 돼요. 그 옛날에 돌잔치 때 그분 그렇게 하던데 하면서 나중에 기억 다 합니다. <laughs> 준비! 가위바위보! 자, 주먹 보자기 빼고 내려주십시오. 가위는 내려주십시오. 졌기 때문에 가위는 내려주시고, 가위바위보! 가위 내려주시고, 가위바위보! 가위 내려주시고. 아버님 고집이 있네요. 가위바위보! 가위 내려주시고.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 내려주시고, 가위. 그러니까 이번에는 혹시나 지금 바꾸겠지 싶어가지고. <laughs> 가위바위보! 아! 주먹 탈락! 자, 한 분, 두 분, 세 분 남았습니다. 세 분 남았습니다. 세 분. 가위바위보! 다 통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지어보라. <laughs> 바꿀 때도 됐는데. <laughs> 저기, 가위바위보! 가위 탈락! 자, 두 분 남으셨습니다. 준비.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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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기 탈락 최종 우승! <laughs> 앞으로 나오세요. 앞으로 나오세요. <laughs> 아버님 기분이 많이 상했어. 아버님 기분이 많이 상했어. 사과드립니다. 예. 너무 사과드립니다. 예. 기분 푸시고, 예. 기분이 예, 좀 사과드리고. 자. 아, 사과드리고. 아, 이따가 하나 또 없다. 우리 정이 있어가지고. 예. 자, 이쪽으로 오시고. 아, 멋져요. 연예인이세요? 아, 아니세요. 자, 일단 선물 딱 드릴 거고. 우리 그 아버님하고는 관계가 어떻게 되십니까?
예, 친한 형님.
친한 형님이시고, 평소 우리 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좀 좋게 생각하는데요. 네.
앞으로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laughs> 일단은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버님 이제 다시 위로 오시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돌잡이 남아 있습니다. 첫 번째 실, 건강이죠. 무병장수라는 말이 있습니다. 최고다. 자, 판검사입니다. 그리고 마이크는 연예인이나 그리고 뭐 아나운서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필은 글을 잘 쓰는 작가. 여기까지 포함이 됐습니다. 뭐 돈은 더할 나위 없는 부의 상징이죠. 그리고 판사봉 설명드렸고, 이거 의사, 청진기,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축구공은 없나요?
개인적인, 네?
공은 없나요? 공?
공은 없는데 뭐 만들어 드릴까요? 자, 요거는 운동선수, 네, 스포츠 선수 이렇게 개인적인 바람이신 거예요.
운동수, 운동. 예.
<laughs> 축구 좋아하십니까? 야구 좋아하십니까?
예, 야구 좋아합니다.
야구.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머님은 이 중에서 우리 하니가 뭐 잡았으면 좋을까요? 돈. 돈이요 하시는 분한테 저는 따로 이유 물어보지 않습니다. 하나 하면 여러분들께서 잡아라 외쳐주시면 됩니다. 준비하시고 갑니다. 하나, 잡아라. 오! 됐어, 됐어, 됐어. 자, 이렇게 다 이렇게 목에 걸어요.
야, 두 개를 다 잡고, 와! 야, 이거 획기적인데?
자, 제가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중간에 방금 이거 떨어졌죠? 아, 아니에요. <laughs> 뽑아주시고 마지막 선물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까요? 아버님 손에서 떨림이 느껴집니다.
16번.
확인해 주시고
16번 뽑으라고.
13번.
축하드립니다. 어떻게 되십니까?
아기가 친구예요.
아기가 친구. 조리원. 아, 어린이집. 어린이집 친구 또 이렇게 친구 사귀입니다. 예, 그렇죠. 앞으로 잘 지내보자고 이렇게 하는 또 했는데 엄마는 나중에 엄마한테 커피 한 잔 따로 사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또 친하게 지내다 보면 그죠? 네, 좋은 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잘 지내보자고.
아, 앞으로 잘 지내봅시다.
그동안 그리고 1년 동안 그리고 앞으로 우리를 위해 고생해준 우리 사랑하는 아내에게 고맙다고 잠시 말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항상 내가 먼저 일어나서 한이를 보고 <laughs> 유치원 등원도 거의 반반으로 하고 밥도 내가 조금 더 많이 먹이고 그래도 한이 예쁘게 낳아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네, 늘 고생하는 거 아는데 앞으로도 좀만 더 고생해가지고 빨리 한이 키우고 놀러 다니자. 고맙습니다. 사랑해.
그분에게 앞으로 우리 한이하고 행복하라고 응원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단체 사진 촬영하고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자, 예, 고맙습니다. 이것으로 우리 한이의 돌잡이 이벤트를 모두 여러분들 모든 가정에 행복과 평안이 깃들길 바라면서 여기서 모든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 신발 좀 봐.
안녕히 가세요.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